팔꿈치, 이렇게 안쪽, 그를 원을 그리듯이 밟고 올려주고 밟고 올려주면서 머리 쪽으로, 머리 쪽으로, 머리 쪽으로 그대로 뭐 이런 식으로 spider guard를 컨트롤 하셔도 됩니다. 했다가 하나, 둘. Spider에서 상대 이 무릎 있죠? 무릎 베이스를 죽이고 그대로 올려서 그대로 스윙. 자, spider의 상대가 무릎을 세우면서 버티면 이 다리가 데라이버 깊게 들어가서 그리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scissors. 무릎 세우면서 버틸 때 데라이버 훅 넣는데, 자, 상대가 팔꿈치 닫으면서 버티면, 자, 이 무릎 베이스를 길게 쭉 밀어주면서 팔꿈치를 당겨주시면 그대로 다시 딱 하는데 상대가 베이스를 옆으로 벌리면, 자, 다리를 크로스로 butterfly hook 넣고, 자, 골반 안으로 손을 집어넣으면서 그대로 쭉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발바닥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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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면서, 자, knee on belly 이렇게. 자, 이렇게 벌렸죠. 근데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sweep을 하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. 팔꿈치를 닫으면서 이렇게, 그렇죠. 버텨버리면, 자, 무게중심이 지금 이쪽 뒤로 쏠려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다리를 밟듯이 밟아주시면 상대 그 힘을 역이용하는 거죠. 그래서 상대 시원을 넘어가서 세우면 훅 걸고 그대로.